네, 반갑습니다. 자, 재무분석 시간, 재무분석 문제풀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재무분석의 문제풀이 마지막 시간이고요. 자, 오늘은 오십육 페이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육 페이지의 문제 사 번 보시면 되는데요. 어, 보시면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문제 사. 다음 중 분석 주체에 따라 가중치를 달리하는 지수법은, 우리가 지수법을 크게 세 가지를 배웠어요. 월의 지수법, 트렌트의 지수법, 브리체트의 지수법, 그 다음에 은행에서 많이 쓰이는 여러 평가표, 어, 요거를 덤으로 해서 배웠고, 골든의 지수법이라는 거는 사실 없습니다. 예, 골든의 항상성장 모형은 있겠지만 골든이 만든 지수법은 여기는 그냥, 어, 어, 뭐 없는 내용이니까, 어, 무시하시고, 분석 주체에 따라 가중치를 달리하는 지수법은 뭐예요? 브리체트 지수법이죠. 예, 월의 지수법은 여신자의 입장, 트렌트의 지수법은 경영자의 입장, 브리체트 지수법은 유동적으로 분석 주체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어, 지수법을 달리, 어, 만들어낸 것이 바로 브리체트 지수법이 되겠습니다. 브리체트 지수법은, 어, 금융기관의 입장에서의 지수법과 그 다음에 사채권자의 입장에서 지수법을 달리 구분한 다음에 각각의 가중치를 어디다가 더 줄, 던, 줄 건지를, 어, 달리 했어요. 어, 브리체트 지수법이 어, 분석 주체에 따라서 가중치를 달리하는 지수법입니다. 뒤에 추가적으로 브리체트 지수법에 대한 문제가 또 나올 테니까요. 예, 그때 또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문제 오 번 보도록 할게요. 문제 오 번 읽어볼게요. 종합적인 비율 분석과 관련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종합적인 비율 분석이에요. 종합적인 비율 분석이라는 말 뜻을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비율은 재무 비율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재무 분석 시간에서 배웠던 모든 재무 비율을 종합적으로 보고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어, 유동 비율, 뭐 부채 비율, 뭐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종합적으로 이것저것 다 따져보고, 어, 그 기업을 분석하는 그 방법이 종합적인 비율 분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의 문제는 물가 상승과 관련된 거예요. 물가 상승과 관련된 거, 이게 동그라미 일 번과 동그라미 이 번. 자, 보면 일 번 보겠습니다. 물가 상승이 심하면 유동 비율이 낮게 나타난다. 이건 맞는 지문이라고 했어요. 제가, 어, 문제풀이 시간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자세한 설명은 좀 생략하지만 이런 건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물가 상승이 일어나면 유동 비율만 낮아지고요. 나머지 비율, 활동성 비율이라든지 수익성 비율, 이것들은 올라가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중 하나만 꼽자면 부채는요. 부채는 물가 상승을 어느 정도 반영한 숫자예요. 자산은요. 물가 상승이 반영되지 않은 숫자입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한 다음에 어, 부채 비율, 유동 비율을 찬찬히 생각해 보셔도 되고요. 그냥 아, 물가 상승이 일어나면 유동 비율은 낮아지고 다른 비율들은 높아진다구나, 높아지는구나 라고 그냥 암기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문제풀이 시간이니까요. 그러면 이 번 볼게요. 부채 비율이 낮게 나타난다? 이게 틀린 거죠. 예, 이 번이 틀린 지문이고요. 삼 번 읽어볼게요. 수익성 비율은 재무 비율 중 물가 변동에 가장 민감하게 영향을 받는다. 자, 수익성 비율은 분모와 분자에 모두 아이에스 금액이 있습니다. 그쵸? 둘 다 아이에스, 비에스 금액이 아닌 아이에스 금액이 있어요. 아이에스 금액은 물가 상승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수익성과 유동성은 상충관계에 있다. 자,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현금이 많아요, 기업에. 그러면 유동성은 좋겠죠? 그런데 그 많은 현금을 왜 쌓아두고 있느냐? 수익성이 높은 사업이 없기 때문에 쌓아놓고 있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유동성은 좋지만 수익성은 나쁠 수 있다라는 그런 그 반대 결과가 나오겠죠. Trade-off 관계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은행 실무에서는 기업 세전 순이익률과 차입금 평균 이자율을 비교하여 기업 건전성을 판, 판단한다. 기업 세전 순이익률, 기업 세전 순이익, 세전 순이익률이에요. 세전 순이익률. 그 다음에 차입금 평균 이자율, 차입금의 이자, 차입금분의 이자를 나타내는 거죠. 어, 이거를 비교해서 기업의 건전성을 판단한다. 기업의 세전 순이익률은 요거는 투자 수익률과 어, 일맥상통한 개념이고요. 얘는 자본비용이죠. 내가 조달한 금액에 대한 대가. 음, 근데 이자 측면에서 본 거죠. 어, 오 번 맞는 지문이고요. 문제 육 번 볼게요. 브리체트 지수법에 대한 설명을 좀 더 어, 보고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브리체트 지수법. 어, 뭐 브리체트 지수법은 금융기관의 입장과 사채권자의 입장에서 달리 본다고 했었죠. 어떤 비율의 가중치를 달리 준다고 했었어요. 금융기관의 입장과 사채권자의 입장에서의 그 비중을 달리 주는데, 금융기관도 사실은요, 돈을 빌려주는 입장이고요. 사채권자도, 사채권자도요, 돈을 빌려주는 입장입니다. 금융기관은 은행이고요. 사채권자는 그냥 채권 투자자예요. 음, 어쨌든 돈을 빌려주는 건 똑같은데 보는 관점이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융기관은 단기 채무, 단기 지급 능력과 그 다음에 활동성을 주로 봅니다. 금융기관은요. 사채권자는, 사채권자는 부채 비율 이런 것들을 봐요. 부채 비율을 이런 것들을 좀 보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가 추가적으로 좀 암기해야 될 상황인 거겠죠. 좀 암기해 주시면 되는데 금융기관 아까 제가 뭐라고 드렸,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단기 지급 능력과 활동성 비율을 본다고 했었죠. 자, 보면은 여기서 단기 지급 능력 볼만한 게 요 뭐 유동 비율 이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없어요. 자, 활동성 비율도 본다고 했었죠? 여기서 활동성 비율은 뭐예요? 여기 있네요. 동그라미 사 번 매출채권 회전율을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암기를 하셔야지 어느 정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될 거예요. 자, 금융기관 입장에서 뭘 더 어떤 재무비율을 중요시 생각하는지, 사채권자 입장에서는 어떤 재무비율을 어, 중점적으로 생각하는지를 암기하신 다음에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페이지는요. 어, 챕터 칠 레버리지 분석 넘어가서 음, 육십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십 페이지. 자, 육십 페이지 문제 일 번 읽어볼게요. 다음 중 레버리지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 레버리지 나오면 고정비 떠올리시면 됩니다. 간단한 문제니까 요거는 고정비인데 요거 사 번이에요. 사 번으로 다 고쳐주시면 돼요. 어, 우리 교재에서는 아마 사 번으로 돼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 삼 번으로 잘못 표시했는데 사 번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문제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이에요. 고정비. 고정비로 인해서 손익 확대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크게 우리가 레버리지 분석을 두 가지 레버리지 분석을 하죠. 재무 레버리지 분석하고 영업 레버리지 분석을 합니다. 영업 레버리지 분석은 영업 고정비 때문에 발생되는 손익 확대 효과고요. 재무 레버리지 효과는 이자 비용이라는 고정 재무, 재무비 때문에 발생하는 손익 확대 효과예요. 자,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배워볼 거예요. 자, 문제 이 번. 이익 민감도와 관련한 영업 레버리지 효과. 지금은 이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영업 레버리지 효과. 자, 영업 레버리지 효과는요. 매출액 증가율, 증가율 분의 어, 영업이익 증가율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거든요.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어, 이런 식으로 쓰고 이거를 뭘로 우리가 아, 지칭을 하냐면 영업 레버리지 도라는 디오엘이라는 영업 레버리지 도라고 우리가 지칭을 합니다. 자, 일 번, 일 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매출액 변동률보다 영업이익 변동률이 줄어드는 효과가 아니라요. 늘어나는 효과입니다. 늘어나는 효과. 늘어나는 효과예요. 그러면 매출액 변동률보다 영업이익의 변동률이 늘어나는 효과가 영업 레버리지 도거든요. 영업 레버리지 효과거든요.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도 쓸 수 있다고 했었죠. 어떻게? 어, 영업이익분의 공헌이익 이렇게도 쓸 수 있다고 했었어요. 두 가지 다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암기 다 하셔야 되는 겁니다. 시험장 가서는 이거 다 암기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쨌든 영업이익이 커요? 공헌이익이 커요? 당연히 공헌이익이 크죠. 고정 재무비가 있다면은 공헌이익에서 고정 재무비를 뺀 게 영업이익이잖아요. 그러니까 고정 재무비가 있다면 공헌이익이 영업이익보다